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어, 벌써 삼월달이 끝났습니다. 어, 저도 이번 삼월달은 굉장히 우리에게 좀 좋은 결과가 저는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뭐 로체 시스템즈라든지 많은 종목들을 우리가 매도를 했었어요. 뭐 단기적으로도 좀 이렇게 매매를 해가지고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라든지 뭐 에스비에스 등등. 이게 사실 언제 매도를 했는지도 이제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어, 저희가 많은 종목들을 좀 이렇게 수익을 매도를 했었는데요. 오늘의 이제 주제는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근데 삼성전자는 우리가 계속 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만 전자 때, 육만 전자 때, 이, 이럴 때 사 모아 가야 된다라고 분명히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어, 지금 삼성전자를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음, 팔만 원이 지금 강하게 뚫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를 잠깐 이렇게 보시, 보겠어요. 네. 삼성전자, 제가 사실 주가는 그렇게 확인을 정확하게는 안 하는데, 팔만 이천사백 원이네요. 팔만 이천사백 원. 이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삼성전자는 저는 십만 전자는 간다. 이제 거기서 매도를 고려를 해야 될지 안 할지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판단을 그때 하시게 되고, 지금 팔만 전자, 팔만 이천사백 원인데 팔만 이천사백 원에 어, 매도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어떤 세계 시장과 비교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이제 한 오백조 조금 안 돼요. 너무 저는 사실 싸다라고 생각을, 엄청나게 싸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사실 그 생각은 변함이 없는데, 뭐 십만 전자도 사실 많이 올라간 게 아니에요. 십만, 당연히 이제 구만 전자를 가면은 코스피가 한 삼천 포인트를 가겠죠. 네. 그리고, 어, 십만 전자를 가면은 코스피가 삼천삼백 이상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너, 삼천사백 정도, 어, 이렇게 갈 건데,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들고 있지 않으면, 물론 삼성전자로 엄청난 부를 쌓으려면은 굉장한 큰 시드머니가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 대부분 이제 중서민들이 삼성전자를 이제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자면은 일단은 분기 배당을 앞으로 올해도 계속 받아가면서 좀 들고 가시고, 이 정권에서, 그러니까 저는 정책을 얘기하는 거예요. 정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정책적으로 봤을 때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에서 사실 우리가 가장 놓치고 있는 부분이 삼성전자다. 그러니까 기업 value 프로그램의 저 피비알, 저퍼주, 뭐 이런, 특히 저 피비알을, 어, 피비알 일 배가 안 되는 회사들을 뭐 좀 끌어올리겠다. 이제 그런 취지인데, 그 중심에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피비알이 일 배가 넘어가더라도 value 프로그램의 기본 본질은 삼성전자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우리 시장의 한 축이고, 실질적으로 어, 실적은 굉장히 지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가가 그걸 말해주고 있는 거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아무리 내가 정말 팔고 싶다 하더라도 구만 전자 때, 한 구만 원이 넘어갔을 때 이렇게 좀 파시기를 좀 권장드리겠고, 어, 정말 안절부절 못하시는 분들은 구만 전자 이상이라도 좀 파셔라. 지금도 안 된다. <laughs> 그리고 이제 가급적이면 십만 원이 넘어가면 그때 좀 분할 매도를 하시든지 아니면은 더 이렇게 끌고 가셔도 저는 큰 무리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괜찮아요. 네, 지금 삼성전자 좋습니다. 앞으로도 올해도 좋고 내년에도 좋고 내후년에도 저는 좋아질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물론 주가는 출렁, 약간 이런 출렁 거릴 수 있어요. 우리 투자를 하면서도요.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뭐 출렁해도, 어, 안정적으로 또 칠만 전자가 다시 오면 그때 또 이렇게 없으신 분들은 좀 사셔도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한, 음, 쫓아가는 것보다는 좀 기다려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 뭔가 본인만의 확신이 있다면 지금 가격에서도 뭐 매수를 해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팔만 전자, 전자도 사실 늦지 않았어요. 시계열을, 어, 한 삼 년 이상을 보게 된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네. 어, 하지만 제가 언제나 틀릴 수도 있다는 거. 그치만 저는 삼성전자는 십만 원이 넘어간다는 거에, 어, 저는 구십구 점 구구구, 구구구 퍼센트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참고하면서, 어, 올바른 선택을, 어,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꼭 안 사셔도 좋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겸손이었습니다.